우리 주위에는 자기 일들이 잘 안 풀리면은 막 이제 무당이라든지 또 뭐 스님들한테 가서 사주를 본다든지 해가지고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수도하는 스님들도 뭐 사주를 봐준다든지 뭐 이러한 행동을 그 옳은 스님이 아닙니다. 하기야 대중포교에 있어 가지고 신도들을 모으기 위해서 하나의 방편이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은 그는 일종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많은 사찰들이 특히 조계종을 제외하고 또 다른 정법으로 가르치는 교단을 제외하고는 많은 교단들이 사주라든지 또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이 그 신문을 방송을 통해서 서울에서 어떤 한 스님이라는 사람이 시주 뭐 사주 봐주고 뭐 해주고 방편해주고 해가지고 집을 14채나 사가지고 세무서에 조사를 받아가지고 완전히 혼이 나고 경찰에 고발되는 사건까지 일어난 것을 봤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은 특이한 걸 생각해 보세요. 무당들 잘 사는 자녀들 잘 사는 사람들이 없고, 무당들 보면은 전부 비참하게 그래 사는 거 있습니다. 그렇게 잘 본다면은 주택복, 옷에 무슨 복권이고, 복권을 해가지고 당첨하면 되지. 그보다 더 좋은 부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자기는 잘 못 살면서 상대를 기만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신통을 잘 부리는, 잘 봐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때 부처님 당시에 그 한 나라의 임금이 아들, 딸이 없었어요. 자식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사랑하는 그 젊은, 뭐지, 그러니까 임금은 원래 부인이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이제 큰 걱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있는데, 그 젊은 그 새댁이가 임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 그 임금님의 친구 4명이 신통, 쉽게 말해가 사주 같은 걸 잘 보는 그런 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불러가, 친구 너희를 불러가지고 우리 저기 이 왕비의 아들을, 자식을 놓았는데 아들이가 딸이가 봐달라 하니까 4명 다 똑같이 딸이라 하거든요. 그래가 이제 실망을 해가 있는데, 한 번은 그 스님한테, 부처님한테 그때 이제 그 신하 중에 하나가 신통을 잘 부리는 우리 저 석가모니 부처님이 요 가까운 데 있으니까 한번 모셔다가 한번 물어봅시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을 탁 모셔가지고 물으니까 아들이라 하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이 네 명이, 이 이제 임금의 그 친구 네 명이 막 화가 나가지고 부처님을 비방하고 이랬었는데, 그런데 왕비는 3일 후에 죽습니다 하거든. 이제 이번 배는 이제 불룩하 있는데 임금 저 부처님이 3일 후에 죽습니다 하거든. 근데 아들이라 하거든. 그런데 이제 정말 3일 있다가 이 왕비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저 뭡니까 장작을 갖다 놓고 이제 화장을 하는데, 화장을 한다고 탁 이제 갖다 해놓고 있는데, 화장을 하려고 하는데 여자의 뱃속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우리도 보면은 가끔에 옛날에 그 1900, 지금부터 한 100년 전에 그 우리나라에도 백백교라고 참 정용회라고 그 참 못된 짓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교주가 최치원 선생의 그 교단인데 전병준 그 동학교 천도교의 하나로 나온 것이 백백교입니다. 그때 사람을 한 그때 저 동아 그 조선 그 조선일본가 거기 나왔는데도 보면은 일제시대 때 이 사람이 사람을 몇 수백 명 죽였습니다. 근데 그 죽었을 때에 그 무덤 속에 그 나중에 그 화장을 이제 화장이 아니고 죽었는 그 묻어나는 시신 묻어놓은 데를 일본 시대 때 군인 일본 경찰들이 파니까 아기가 태어나가 탯줄이 나와 있는 것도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 아기를 낳는 거예요. 죽는 사람이. 그래가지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제 왕비는 죽었고, 그래서 이 네 명의 친구들 보고 불러가지고 막, 너희들은 어떻게 해가지고 아들을 낳는데 와 딸이라 하노 하고 막 이러니까 이 네 사람들이 굉장히 좀 미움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또 임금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불러가지고, 아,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고, 내 친구 4명이 있는데 이 4명이 신통을 잘 부리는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부처님 이렇게는 일주일 내에 죽는다 해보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들을, 이 신통 잘 부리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이제 너희들 일주일 있다가 죽는다 한다. 죽는다 한다라고 하니까, 그 이제 넷이서 아이고 부처님이 죽는다 했으니까 우리 도망가자 이래가지고 한 사람은 산속 깊은 곳에 이제 숨었고, 한 사람은 바닷가에 그 외딴 섬에 가가 숨었고, 한 사람은 도시 속에 사람들 많은 속에서 숨었고, 이제 또 한 사람은 어디 저 멀리 높은 그런 이제 높은 그 수도성이 사는데 숨었는데, 제일 먼저 이제 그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갑자기 한 2, 3일 지나고 나니까 하인들이 신하가 와가지고, 아, 임금님이 가장 좋아하던 친구 4명 중에 한 사람이 시내에서 죽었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하고 이제 또 한 보름 있으니까 바닷가에서 고기 잡던 어부가 또 시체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임금님이 좋아하는 그런 그 신통을 잘 부리는 사람이 그 사람 시체이거든. 또 한 달쯤 있으니까 산에 가서 나무를 하던 사람이 또 시체를 하나 찾아가지고 왔는데, 그 사람이 또 자기가 좋아하던 신통을 잘 부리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또 한 두 달 있다가 수도하는 데서 시체를 찾아가지고 네 분 다가 그 부처님 말대로 일주일 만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생로병사라 하는 이 죽는 그거는 아무리 이 신통을 잘 부리더라도 신통은 올바른 깨달음에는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무당들을 찾아다니고 자기의 운명을 본다든지 그러한 바보 같은 짓을 하지 말고 절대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자취를 보면 나의 과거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하는가를 잘 생각해 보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닥쳐올 미래도 알 수 있습니다. 고로 내 운명은 오늘 이 순간을 보면은 나의 전생도 알 수 있고 나 앞으로 오는 내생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을 좋게 겸허하게 겸손하게 차분하게 받아들이면서 알찬 인생의 삶을 영위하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값진 인생이고 업장을 소멸하는 것입니다. 업장 소멸은 절대 부적이라든지 굿을 한다든지 살을 푼다고 해가 업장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 자체를 바꾸고 겸손하게 자연에 순응하면서 현실에 만족하면서 내 분수를 아는 것이 업장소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